저기 거기 끝까지 한번 걸어가 봐요. 돌아와 보세요. 쩔뚝쩔뚝하네요.
네.
이거 언제부터 그런 거예요?
지금 일주일 정도 됐나 지금? 열흘은 안 됐고 한 일주일.
전혀 안 아팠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아픈 거예요?
아니요, 무릎에 물은 찼었어요.
원래 조금은 안 좋았구나.
예, 예, 그러니까 이기니까 제가 운동을 좀 과하게 해가지고 무릎에 좀 물이 좀 찼어요.
예. 네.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이제 물이 찼는데 와가지고 물 찬 거는 좀 수습이 조금 됐어요.
네.
근데 갑자기 여기가 이렇게 아파요, 또.
아, 그래요?
예.
호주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호주에서 다니러 왔지요.
아,
이제 호주에서 유튜브를 봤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병원 치료받아도 안 되길래 한번 전화하고 온 거지요.
지금 이게 아픈 게 일주일.
한 일주일 됐어요. 예.
아,
근데 벌침을 맞아보고 별짓 다 했어요, 지금.
그래요?
예, 근데 이 통증이 안 사라져요.
안 돼요? 어느 쪽 무릎이?
이 왼쪽 무릎이 그래요.
왼쪽 무릎이?
예.
왜 아픈 데는 지금 없어요?
예, 없어요.
아, 그럼 굉장히 건강하시네. 일단은 무릎 중에서도 안쪽 무릎이 아프잖아요.
예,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무릎에서 안쪽 무릎이 아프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발에서도 안쪽 무릎을 약하게 하는 위치가 좀 달라요.
예. 예.
그 혈압 자리 근처에 사실은 안쪽 무릎을 튼튼하게 해주는 자리가 있어요. 그걸 제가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설명을 드릴 텐데, 자, 가장 먼저 태충을 붙이긴 하는데요.
예. 예.
무릎 자리는 사실은 태충은 근육이기 때문에 근육을 먼저 튼튼하게 한 다음에 무릎을 하는 건데, 무릎 자리는 이렇게 한 뒤집어 보면은 발 아래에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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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발 아래에 여기, 요 부위가 무릎이에요. 요 부위가.
거기가요?
예, 그렇죠. 이 부위에서도 안쪽 무릎은 엄지검지 사이가 안쪽 무릎이에요. 그 다음에 새끼하고 약지 사이가 바깥쪽 무릎이에요.
아,
그 다음에 여기 중지하고, 네, 두 번, 검지하고 중지 사이, 중지하고 약지 사이, 여기가 이제 가운데 무릎이 돼요.
아, 예. 가운데 무릎이요?
예, 그래서 요게 맞춰서 하는 거예요.
예,
자, 그럼 제일 먼저 하는 게 엄지검지 사이 태충이겠죠.
예, 예,
쭉 따라 올라가서 딱 걸리는데 여기 아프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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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엄지검지 사이, 여기 하나 자리를 잡으면 그 아래 두 개를 그냥 연달아서 대충 자리를 잡아서 정확하게 자리 잡을 필요 없이 이렇게 붙이면 돼요.
아, 연달아서요? 아, 아,
온몸의 근육이 튼튼해집니다. 두 번째 하는 데가 용천인데요. 용천은 온몸에 피를 돌려주는 자리라서 이거 두 개를 기본으로 하는 거예요.
예,
두 번째 발가락에서 따라 내려와서 여기 뼈 밑으로 쏙 들어간대.
예, 아,
여기다가 해바라기 칩을 이렇게 붙입니다.
예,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이 이제 무릎인데 엄지 검지 사이가 안쪽 무릎이라고 했잖아요.
예, 예,
지금 안쪽 무릎이 아픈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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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이쪽에. 그러면 이쪽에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두 개 정도.
같이 겹쳐서요?
이 테이프는 겹쳐도 상관없어요.
예,
이렇게 붙여줍니다.
한번 일어서 보세요. 지금 어때요, 무릎이? 앉아보세요. 일어서 보세요.
안고 일어서는 건 괜찮아요.
예. 원래 괜찮아요?
예, 원래 괜찮아.
걸어보세요, 그러면.
걷는 게 문제라서 그렇지. 좀 편한 것 같아요.
좀 편해졌어요?
조금 덜 아픈 것 같아요.
조금 덜 아파요?
예.
아직도 많이 아프긴 아파요?
아프죠.
앉으세요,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사이 붙였고, 여기는 두 번째, 세 번째 사이예요.
예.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 사이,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 사이 이렇게 붙여서 무릎을 보강, 전체적으로 보강했습니다. 어떠세요?
예.
좀 더 나아요?
예, 조금 더 나아요.
조금 조금씩 좋아지네요. 자, 여기 음백이란 자리예요.
예.
여기 발톱, 예, 모서리 음백에다가 제가 이렇게는 아프죠?
아, 발톱 거기 바로 끝에요. 예, 모서리. 아이고, 아파라.
아파요.
예.
그 다음에 여기 따라 올라가면 여기 쏙 들어간 자리가 있어요.
예, 거기도 아파요. 아파, 아파.
대도라는 자리예요. 음백 대도. 여기 비장 라인이거든요.
어,
지금 무릎이 여기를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한 2에서 3밖에 안 좋아져서, 그렇죠?
예, 예,
한 지금 7, 8은 남아있단 말이에요, 통증이. 그래서 제가 요 비장 라인을 잡아가지고 요 비장 라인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안쪽 무릎 쪽으로 가거든요.
예,
요게. 그래서 그 비장 라인을 이제 잡아볼 거예요. 그래서 음백 대도를 잡았고, 그 다음에 여기 요 툭 튀어나온 뼈 넘어가서 태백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예, 예.
음백, 대도, 태백.
바쁘나.
이렇게 다 또 떨어졌어요?
예. 한 1 정도 더 떨어졌어요. 예,
다시 한번 걸어와 봐요. 음백, 대도, 태백을 하니까는 또 떨어지네요.
예,
다른 분보다 지금 사실은 떨어진 속도가 엄청 느려요.
예.
엄청나게 느려요. 다음에 여기 넘어오면은 여기가 아파요?
아파요, 거기도. 예, 아우,
여기 공손이라는 자리예요.
예.
음백, 대도, 태백, 공손. 엄청 아프네요, 여기가.
아, 엄청 아파요. 아우,
오, 이쪽은 어때요?
거기는 좀 괜찮아요.
여기 자리가 엄청 아파.
거기가 그렇게 아파요.
그러네. 여기 영향을 많이 미치나 보다.
아, 예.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아픈 거예요. 그쵸?
그렇죠. 문제가 있으니까 아프죠.
맞아요. 들어올 때 심하게 들었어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예.
지금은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제가 걸어보니까, 예, 예,
제가 아까 보기는 한 50, 그러니까 걸음걸이로만 보기는 50% 이상 좋아진 것 같아요, 그냥. 제 말이 맞죠, 이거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뭐 꾸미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이거는.
아, 들어올 때 진짜, 예.
진짜 많이 저렸어요. 저렇게 아프나?
버스에서 내가 여기까지 걸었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아주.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디를 해보고 싶냐면은 해계라는 자리를 하고 싶어요.
예, 예, 예.
해계. 여기 발등 이렇게 싹 올리면 여기 쏙 들어간 자리가 있어요. 여기 엄청 아프죠?
아파요. 예, 아파요.
여기 자리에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
예. 아, 이걸 붙여가지고서 이렇게 자꾸 주물러주면은, 예, 그래, 예, 예, 예,
그러면 엄청 좋아요. 그냥 붙여놔도 좋은데 만져주면 훨씬 더 빨리 좋아져요. 발바닥은 만질 필요가 없습니다. 걸으면 되니까는.
예, 예,
그 다음에 해계 옆쪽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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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여기도 아파가지고 여기 아프죠? 제가 이렇게 붙였어요.
예, 예, 거기도 아파요.
안쪽도 한번 볼까? 여기 안쪽은 어때요? 여기도 아파요?
예, 예,
그럼 여기도 안쪽에도 하나.
이렇게 붙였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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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아파라. 자, 걸어보세요. 어때요?
조금 통증이 더 가벼워졌어요.
더 가벼워졌어요, 이제?
예. 아까보다 더 가벼워졌어요.
다시 한번 걸어갔다 봐요. 아까보다 훨씬 자연스러워요, 이제. 쩔뚝거리는 게 없어요, 지금은.
예. 예, 근데 지금도 이렇게 걸으면 아프긴 한데 절뚝거리지 않아도 되니까.
지금은 쩔뚝거리는 게 별로 없어요.
예.
아까는 심하게 저렸는데 많이 좋아졌네요.
예, 아주 심하게 절었어요. 예.
무릎 안쪽 위쪽으로 여기 혈해라는 자리가 있는데 그거 상관없이 이렇게 눌러보고 아픈 자리가 있어요.
예. 예. 아파요, 다.
여기가 아파요? 다 아파요?
예, 다 아프죠? 아우, 아파요.
여기는?
<laughs>
이쪽이 약하네. 여기 이렇게 아픈 자리에다 하나 붙여보고, 여기는?
아우, 예.
여기도 아프죠?
아, 거기도 아프죠.
여기도 하나 더 붙여볼게.
아파요.
어이구 아파라. 이렇게 붙였습니다.
예. 통증이 있기는 있어요, 아직도.
예.
근데 들어올 때만큼 그렇게 안 아파요.
그러면 지금 한 7, 80%는 떨어졌나요?
그렇죠. 예, 한 7, 80% 떨어졌죠.
아, 많이 좋아졌네.
예.
아, 좋습니다.
아, 이 정도만 돼도 살겠어야죠.
박수 한번 치세요. <laughs> 자, 이제 어디 할 거냐면은 1번이라는 자리 할 거예요.
<laughs> 예.
1번은 허리하고 무릎에 동시에 힘을 넣어주는 자리예요.
예.
새끼발가락에서 이렇게 따라 내려와서 요 선하고 여기 뒷볼 이렇게 만나는 여기가 1번이에요.
예. 어.
여기 해주면 허리 무릎에 동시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 아까 말씀드렸던 딱딱딱딱 그 통증 한 번씩 오는 거, 그것은, 예, 남아있어요, 그거.
네. 네. 아주 조금 남아있구나. 미세하게.
예.
자, 이제 여기 뒤쪽에 위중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예.
위중.
예.
위중하고 이 안쪽을 두 개를 더 붙였어요. 위중을 중심으로 해서.
예.
이쪽이 굉장히 아프잖아요.
예.
이쪽을 더 보강해줬고, 그 아래 승산이라는 자리 이렇게 하나 붙여줬어요.
예. 예.
요거 붙이고 지금 90% 이하로, 그러니까 90% 이상 좋아졌죠.
예.
아주 이제 조금 남았을 거예요.
예.
여기를 꾸준히 제가 봐서는 같이 해주면은 거의 사라질 것 같아요.
예. 예.
이쪽 통증이 너무 심하거든요. 지금 뒤쪽이.
예. 아파, 너무 아파요.
대기만 해도 여기 싹 풀려야 돼요.
예.
여기 싹 풀리면 아마 거의 좋아질 거예요.
예. 예.
자, 이제 다시 한번 걸어보세요. 편안하죠? 뛰면 어때요, 지금?
똑같이 그 자리만 아파요.
아, 조금 거기가 남아있어요? 요실금 할 거예요, 요실금.
예.
우리가 발등에 태충, 발바닥 용천 이렇게 붙여놓고 방광이라는 자리를 찾아야 돼요.
예. 예.
방광이 여기인데 요거하고 여기 만나는 선이 있어요.
예.
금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아, 예.
여기가 방광이에요.
예.
여기다 이렇게 해바라기 이렇게 붙이고, 다음에 이렇게 만들었는데 용천하고 방광을 이어주면 돼요.
예. 예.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그냥 이으면 돼요.
아,
마지막으로 삼음교라는 자리가 있어요. 복숭아뼈에서, 복숭아뼈, 여기 복숭아뼈잖아요.
예.
본인 손가락 이렇게 한번 얹어보세요. 그럼 여기 닿는 데 있죠? 여기.
아, 네 개 손가락에 닿는데, 예.
예. 아프죠, 여기도.
예.
여기다 이렇게 칩을 붙이면은 여기 요실금을 잡는 자리예요.
예. 아, 예.
남자는 전립선을 잡는 자리고. 자, 여기도 똑같이 방광. 여기 아시겠죠? 요 자리.
네. 예.
요 자리에 방광 붙이고, 그 다음에 요거를 용천하고 방광을 이렇게 이어주는 거예요.
예.
이어졌죠? 그 다음에 삼음교. 자, 여기 이렇게 복숭아뼈 위에, 위에서 요 자리 이렇게 붙이면은 됐습니다.
아, 복숭아뼈 위에서, 예. 예. 아, 예. 아유,
지금 아무튼 뭐 100%는 아니더라도 90% 이상은 변화는 생겼는데 이제 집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갑작스럽게 아픈 거고 염증이 심한 거라서 제가 봐서는 그건 좀 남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충분히 아까보다 낫죠?
예.
요거 집에서 호주 가셔가지고 열심히 따라해 보십시오.
예, 열심히 따라 해야지.
박수 한번 치고 끝낼게요.